여러분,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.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그 비만 주사 위고비 기억하시죠? 이제 그 무서운 주사기는 쓰레기통에 던져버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주사 한 번 맞으려고 수백만 원씩 쓰고 배에 구멍 뚫던 시대는 끝났습니다. 단돈 이십만 원대에 매일 알약 하나면 살이 쭉쭉 빠지는 먹는 위고비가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따냈습니다. 잠시만요. 이 소식에 가슴이 설레신다면 지금 바로 화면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덴마크의 노보 노디스크가 사고를 쳤습니다. 이름하여 위고비 필, 주사 성분 그대로 알약에 담았는데 임상 결과가 더 충격적입니다. 무려 체중의 십육 점 육 퍼센트를 감량했다는 겁니다. 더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. 우리 돈으로 약 이십이만 원 수준입니다. 그동안 비싼 가격 때문에 엄두도 못 냈던 분들, 이제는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. 사실 그동안 비만 치료제 너무 비싸고 무서웠죠? 보험도 안 되고 주사기 공포 때문에 포기한 분들이 태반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먹는 비만약 시대가 열리면서 시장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. 미국 에프디에이가 왜 이렇게 서둘러 승인을 해줬을까요? 그만큼 이 약이 가져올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는 증거입니다. 출시는 당장 내년 일월 초 미국 시장부터 시작됩니다. 한국 상륙도 멀지 않았다는 뜻이겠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제 힘들게 운동하고 굶는 대신 알약 하나로 살 빼는 시대가 오는 것이 과연 축복일까요? 아니면 또 다른 부작용의 시작일까요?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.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